르세라핌 멤버 김가람의 학교폭력, 학폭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피해자 측이 강경 대응에 나섰다. 피해자 측은 김가람 소속사 하이브가 계속해서 김가람의 학폭 의혹을 부인할 경우 그의 구체적인 가해 내용을 공개하겠다는 입장이다. 피해자의 법률 대리를 맡은 법무법인 대륜은 19일 보도자료를 내고 A씨가 김가람에 대한 폭로글을 작성했다는 취지의 허위 댓글을 단 사람들에 대한 형사고소를 서울 구로경찰서에 접수하고 하이브에는 내용증명 우편을 발송했다고 밝혔다. 내용증명에 대해선 피해자 측의 심경이 담긴 탄원서와 김가람이 피해자에게 가한 집단가해행위 내용, 김가람이 학폭 가해자로 조치받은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결과 통보서 등을 첨부했다고 법무법인은 설명했다. 그러면서 법무법인 측은 피해자 측은 그 어떤 보상도 요구하지 않았고 다만 사실과 다른 입장문을 삭제하여 줄 것과 사실에 근거한 입장 표명을 다시 해줄 것, 피해자에 대한 사과를 표시해 줄 것, 추후 김가람과 그 친구들의 일방적인 진술만으로 사실과 다른 입장 표명을 하지 아니할 것을 촉구했다며 그러나 하이브는 이에 대하여 어떠한 회신도 하지 아니하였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김가람의 연예활동은 계속되었다고 지적했다. 법무법인은 이어 하이브가 해당 의혹을 부인하고 도리어 김가람이 학폭 피해자라고 주장하면서 피해자는 2차 가해에 시달렸다면서 2차 가해로 인한 극도의 불안과 공포를 견디지 못한 피해자는 결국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기에 이르렀다 밝혔다. 그러면서 하이브에서 피해자에 대한 진정한 사과 없이 해당 의혹은 악의적 음해이고 도리어 김가람이 피해자라는 입장을 계속해 유지한다면 본 법무법인은 미성년자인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 학폭위 결과 통보서 전문을 공개하겠다고 경고했다. 덧붙여 사항계 유서에는 다 담기지 아니한 학교폭력의 실상에 대한 피해자의 진술 및 집단가해 현장으로 피해자를 불러내기 위한 욕설 등이 담긴 메시지 전문을 공개할 것 역시 검토하고 있다고 했다. 앞서 김가람 관련 학폭 의혹이 불거지자 하이브 측은 법적 대응을 시작했고 자세한 내용은 법적 절차를 통해 가려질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법무법인 입장과 관련해 하이브 측은 아직 별다른 견해를 밝히지 않은 상황이다.
르세라핌은 지난 2일 앨범 Fearless, Fearless로 데뷔했다. 르세라핌은 방탄소년단 소속사 하이브와 산하레이블 소스뮤직이 협력한 첫 걸그룹으로 김가람을 비롯해 김채원, 사쿠라, 허윤진, 카즈하, 홍은채로 구성됐다. 다음은 김가람 학폭 의혹 피해자 측 공식 입장 전문이다. 이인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